자, 다들 조용! 아, 조용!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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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! 지금부터 수업 시작한다! 너네 또 수업시간에 간식 먹지 마. 알았어?
아, 젤리 먹고 싶은데 태양권 선생님이 계속 쳐다보고 있네. 아, 어떻게 하지? 아, 선생님!
무슨 일이야?
질문 있습니다.
질문?
그 이 번 문제풀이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어이구, 애도 네가 웬일로 질문을 해? 내일 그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? 자, 칠판 잘 봐. 그러니까 이게 그 문제가 일단 삼각형을 그려봤다.
뒤돌았다. 음, 음, 몰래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자, 잘 알았지?
네!
에이, 진짜 맛있겠다. 에이, 몰래 먹어야지. 아이, 이거 소리 나면 선생님한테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아이. 어? 감기 걸렸나? 음, 맛있다. 감기 걸려줘서 고마워. <laughs> 에이, 아무것도 아니야.
뭔 소리야.
<laughs> 완전 맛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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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너네 그 자꾸 그 수업 시간에 간식 먹어. 안 되겠어. 다 집어넣어. 다 집어넣어. 책상 위에 책, 공책 빼고 다 집어넣어. 알았어?
아, 애들은 수업 시간에 필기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. 아, 필기나 한번 해볼까? 음. 음, 음, 요건 몰랐지. 종이 과자. 음. 음. 대박. 오, 진짜 맛있어. 음.
뭐? 종이 과자? 어?
죄송해요, 쌤. 아,
애덤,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야, 넌 안 되겠어. 준비물 빼고 다 집어넣어. 빨리 집어넣어!
네. 준비물 꺼내놓을게요. 요건 몰랐지. 수수깡 젤리. 수수깡 젤리. 이렇게 생겼지.
응? 준비물이 없어진다. 준비물이. 파란색 수수깡.
자, 그래서 여기 문제가 뭐냐면 이 통일신라 때, 어? 이 신라를 통일한 사람이 누구냐 이거야. 애덤, 넌 말해봐.
뭐, 뭐?
어? 뭐라고?
뭐?
야, 이상한데? 너 마스크 벗어봐.
응?
마스크 벗어봐, 이 녀석아. 뭐야, 그 입안에 든 거?
죄송해요, 선생님.
이 몰래 사탕을 먹고 있었구만, 이거! 어?
아, 선생님.
아이, 또 무슨 일이야?
아, 제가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화장실 좀 다녀오면 안 될까요?
아이고, 아까 사탕을 그렇게 먹더니 갔다 와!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아무도 없지? 아이, 화장실이 좀 냄새나긴 해도 이 젤리 몰래 먹기엔 딱이지. Nope. 음, 바나나 젤리. 음, 녹아, 녹아, 녹아. 음, 화장실에서 몰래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음. 아, 선생님.
아이, 또 무슨 일이야?
아, 정말 죄송한데 저 배가 너무 아파서 보건쌤 좀 보고 올게요.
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직까지 아파? 아이고, 빨리 갔다 와! 왜 저래 오늘 진짜. 아유, 진짜 지겨워 죽겠네. 잠깐 스톱! 동작 그만. 다시 자리에 앉아. 앉아.
예.
배에 있는 거 뭐야?
배요?
배에 있는 거 뭐냐고! 빨리 꺼내봐, 배에 있는 거! 뭐야 저거, 뭐야, 뭐야! 아이, 뭐 이렇게 젤리랑 간식이 잔뜩 들었어!
아, 죄송합니다.
이리 나와! 이리 나오라고!
선생님, 아,
왜 그래, 너? 너 좀 안색이 안 좋다?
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엎드려 있으면 안 될까요?
아이고, 알겠어. 엎드려 있어.
네.
야, 너는 몸 관리 잘해. 공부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건강이 최고다. 알겠나?
이렇게 엎드려서 먹는 게 꿀맛이지. 몸 관리 잘 하시라고.
야, 너 뭐하냐?
아, 아, 아니에요, 선생님.
아니, 뭐하냐고.
아니, 죄송해요, 선생님.
아니, 죄송한 게 아니라 뭐하냐고.
아, 안 먹을게요, 수업 시간에.
뭔 수업 시간이야. 지금 쉬는 시간이잖아.
어, 어, 맞다.
나 젤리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. 으앙.